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말씀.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 만나 큐티를 통해 평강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종말론입니다. 종말론적 신앙입니다. 죄와 죽음이 끝나는 것이죠. 종말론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두려운 단어가 아니라 소망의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영광 앞에 서게 될 나의 모습을 생각하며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가 시내산에 오른 것처럼 예수님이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오르신 내용입니다. 세 명의 제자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용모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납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후의 모습, 재림하실 때의 신적 모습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재림하실 그 미래를 확증하는 계시입니다. 다시 오실 천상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고 완성될 것이라는 사건입니다. 종말론적 사건의 성취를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죠. 제자들이 신비함을 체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비한 것을 체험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신비주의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극복하도록 하기 위함인 것이죠. 자, 그리고 갑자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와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상징하는 인물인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모두 메시아와 관련된 인물입니다. 종말과 관계된 인물이에요. 예수님이 이들과 대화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구약 예언의 성취자이시고 메시아임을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을 만나면 얼굴이 해같이 빛납니다. 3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받는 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의 영광을 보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여러분의 얼굴이 오늘도 해같이 빛나서 소망을 잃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누구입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인 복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에 기쁨이 있어요. 기뻐하십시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얼굴에 인상 쓰고 있겠습니까? 인상 쓰지 말고 우중충하게 지내지 말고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십시오. 믿지 않는 가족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기뻐하면 됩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기쁜가를 보여주면 됩니다. 교회 다녀오면 행복해야죠. 얼굴 찡그리고 들어오면 교회 뭐하러 다니냐고 하지 않겠습니까? 기뻐하는 것이 복음 증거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인생을 돌보시고 계신다고 믿습니까? 그렇다면 비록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해야죠. 여러분의 얼굴에 빛이 나야죠. 베드로는 이 광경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같이 삽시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기를 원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바로 이러해야죠. 사람들이 가고 싶은 곳, 있고 싶은 것이 되어야죠.
자, 그리고 둘째, 순종은 하나님을 기쁘게 합니다. 35절 말씀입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베드로가 말을 하고 있을 때 구름이 산을 덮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여러분, 순종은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비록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내 뜻과 다를지라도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세는 이미 진행 중입니다. 먼 미래가 아닙니다. 우리 가까이에 와 있습니다. 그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긴박성을 가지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다합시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고백은 오직 하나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가장 영광스러운 사명이 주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가서 전합시다. 우리는 교회 안에 머무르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주의 뜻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삽시다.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삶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순종이 나의 순종이 되게 하옵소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사명을 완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